반갑습니다. 충성! 저는 ROTC 5기 탱크 소대장 출신 뽀빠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별명을 갖게 된 거는 내가 데뷔할 때 유명한 만화 영화 뽀빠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이제 보니까 그 주인공 뽀빠이가 꼭 나갔더라고. 작고 빠리빠리하고 여자한테 잘하고 또 애인은 올리브가 키가 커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가 저보다 이만큼 큽니다. 아, 딱이다. 그래갖고 뽀빠이라고 별명을 지었는데 그게 적중을 해서 지금까지 이상용보다는 뽀빠이도 더 많이 알려져 있죠. 방송을 하게 된 것은 내 생긴 거가 방송용이 아니고 그냥 생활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튀고 싶어서 고려대학교 다닐 때도 응원단장을 했습니다. 거기서도 아주 웃기는 까불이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다 졸업하고 외판원 하는데 19가지 외판원 출신입니다. 너 되게 웃기는데 물건 파는 거 전국 1위. 예, 웃기면서 팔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웃기는 거 한번 해봐라. 근데 대학 출신 코미디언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해보자. 방송국에 우리 대전고등학교 고려대학교 출신. 그래서 만나가지고 나 이거 꼭 해야 되겠다. 안 된대요. 왜 그렇게 배워갖고 그걸 하느냐. 해야 된다. 방송국 차려서라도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갖고 유쾌한 청백전에 출연을 해서 그날부터 스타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60년째 하고 있습니다. 내가 ROTC를 할 자격이 모자라요, 키가. 아니, 그 키로 어떻게 ROTC 했느냐고 그러는데 쫄병보다는 장교가 좋다. 멋있잖아. 그래서 ROTC를 택하는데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작아서. 그래서 악착같이 말해가지고 설득을 시켜서 꼴찌로 합격했습니다. 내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키는 나까지다. ROTC가 Republic of Top Class. 여러분은 top class입니다. 아무래도 사회 나오면 장교 출신은 달라요. 하나 지시라면 10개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쫄병은 하나 시키면 간신히 그것만 합니다. 더 할 수 있어도. 근데 항상 ROTC 여러분들은 재능이 있다. 숨은 능력이 있다. 발휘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방송활동에 이 ROTC가 많은 작용을 합니다. MBC에서 야, 군인 프로 한번 해봐라. 근데 우리 ROTC 선배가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회자로 누가 적합한가 했더니 ROTC 출신의 뽀빠이가 하나밖에 없다. 그럼 하자. 그래갖고 제가 사회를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laughs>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항상 이걸 꼭 챙깁니다. 지갑이 없고 이게 돈 지갑입니다. 여기에는 1,000원짜리가 신권이 있습니다. 아침에 100장을 갖고 나옵니다. 나도 뭐 잘난 건 없지만 참 길가에 어려운 분들 많이 걸어가십니다. 제일 많은 게 리어카, 폐지 수집하는 분들. 겨울에 특히 고갯길 미끌미끌한데, 아, 난 밀지도 못한 무거운 걸 그렇게 가져가봤자 저녁 때 수집소에서 4,000원, 5,000원 줍니다. 아하, 저거 안 되겠다. 너무하다. 그래서 철사를 바꿔서 폐지 주는 사람 20장, 저부 때 전기줄 고치는 사람 10장, 식당의 아줌마들 5장, 어린이 무조건 2장. 요거를 지금 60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돈이 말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그 리아카 끄는 사람이 5배를 주니까 닷새 동안은 행복했으면 해서 드립니다. 처음 드리면 길에서 떡 장사하시는 할머니, 그거 다 팔아봤자 2만 원도 안 돼. 2만 원 남아봤자 5천 원이야. 야, 이 할머니 저거 빨리 팔아드려야 집에 가서 손자도 보고 그러겠다. 그래서 떡을 다 사주고 5천 원을 드렸어요. 그래서 막 좋아하셔. 근데 내가 신권이니까 너무 좋았어. 이제는 이제 내가 이걸 받게 생겼어요. 백수인데요. 그래도 이건 안 빼고 할랍니다. 우리 집사람도 꼭 이건 하라고 합니다. 아픈 어린이를 한번 와서 손톱, 발톱, 햇바닥이 다 잉크색이야. 그래서 서울대병원에 데려갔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고칠 수 있다. 얼마 듭니까? 1,800만 원 든다. 아우, 내 집이 1,000만 원짜리도 안 되는데 못 고치겠네요. 그랬더니 그래서 수술시키고 5군데 야간 없어 명동 주인한테 인사하고 나 앞으로 유명해진다. 그러니까는 돈 조금만 선불해 줄라. 그래서 한 달 월급을 조금도 안 되는데 그걸 선물 받아서 5군데 그걸로 수술을 시킨 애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1번 받답니다. 도상국. 그 뒤로 그 아버지가 그냥 뭐 뽀빠이가 해줬다고 하고 다녀갖고 우리 사구제방에 40명이 왔습니다. 전국에서 살려내라고. 근데 의사도 아닌데 거기서 결심했습니다. 내가 의술은 모른다. 돈으로 죽는다는 건 나 용서 못한다. 그래갖고 만든 게 한국어린이보호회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한 것이 50여 년간 567명을 수술해 주었습니다. 하나하나를 극적으로 다 수술해서 살렸어요.
우리 ROTC 중에서도 있을지도 몰라. 내가 수술해준 애기가. 그 아이들이 다 40대가 넘었는데 이런 말을 안 하는 게 좋지만 서운한 게 567명이 한 명도 전화를 안 합니다. 한 명도 연락이 안 와요. 얼마 전에 내 팔순잔치를 했는데 연락했는데 한 명도 안 왔어. 미안해서 안 하겠지. 창피해서. 앞으로 계획은 시골 다니면서 문화 혜택을 못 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고 싶습니다. 나만 가면 즐거운 거. 저 사람만 오면 즐겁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배반하지 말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욕하지 말고 때리지 말고 보듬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죽을 때 껄껄껄하고 죽는다잖아요. 용서할 걸, 베풀 걸, 사랑할 걸 이런 후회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ROTC의 그 보람을 느껴주고 ROTC 달러 이런 말을 내 스스로 듣도록 노력하십시오. 항상 용서하고 사랑하고 베풀고 또 받으면 줄 줄 아는 그런 인생을 사십시오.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ROTC 충성!